저스틴 트뤼도 총리가 코로나십구 백신 여권에 대해 장단점이 있다고 평했으나 캐나다가 해당 정책을 도입할지 말지에 대해서는 함구하였습니다. 저스틴 트뤼도 총리가 코로나십구 백신 여권에 대해 질문을 받게 된 것은 최근 퀘벡주가 백신 여권을 도입할 수도 있다고 밝히게 되어서인데요. 저스틴 트뤼도 총리는 기자의 질문에 백신 여권에 대해 말들이 오간 지 좀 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도 하지만 모든 단계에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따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한다. 백신 여권 정책의 경우 도입 시 긍정적인 효과도 있겠지만 부작용도 함께 따라올 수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기자의 작년 삼월에 총리께서는 백신 여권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이었으나 지금은 달라 보인다는 추가 질문에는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온타리오주에서도 지난해 십이월 백신 여권에 대한 논의가 오간다는 얘기가 있었으나 아직까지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디즈니 플러스가 성인 고객을 위한 스트리밍 플랫폼 스타를 출시했습니다. 디즈니 티비 스튜디오, 에프엑스 프로덕션, 서치라이트 스튜디오, 이십 세기 스튜디오 등의 드라마, 호러, 스릴러, 코미디, 다양한 장르의 프로그램들을 볼 수 있습니다. 스타 관계자는 그레이 아나토미, 이십사 시간 엑스파일 로스트, 패밀리 가이 등 저연령층이 아닌 청소년과 성인들을 위한 고퀄리티 영화 및 드라마들을 제공할 것이라며 스타의 출시로 캐나다 디즈니 플러스 보관함에 팔백여 편의 작품이 올 연말까지 추가된다고 전했습니다. 또 삼십오 편이 넘는 작품들이 스타 독점적으로 올 연말까지 스타 오리지널이라는 레이블로 상영될 예정입니다. 한편 스타의 출시로 디즈니 플러스의 월정액은 팔 점 구구 달러에서 십일 점 구구 달러로 인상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보니 헨리 비씨주 보건관이 이십육 일 열린 전화기자 회견을 통해 백신 맞은 사람들에 대한 여행 제한 및 호텔 격리 규제에 관한 예상을 조심스럽게 내놓았습니다. 헨리 보건관은 모두가 코로나십구에 지쳐있고 여행을 가고 싶어 한다는 것을 잘 안다며 하지만 여행은 코로나십구 확산의 주요소이기 때문에 여행 관련 규정은 쉽게 바꾸기 어려운 게 사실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호텔 격리 규제의 경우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황에 따라 변경될 정책이라며 백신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이로 인해 전염률도 떨어지면 분명 그에 맞게 변화하리라 생각된다. 백신 공급에 차질이 없고 접종도 계획대로 잘 진행된다면 올여름이 되지 않을까 싶다고 조심스럽게 추측하였습니다. 한편 코로나십구 백신 관련 이 차 접종까지 끝낸 사람들은 올 연말에 여행을 갈 수 있느냐는 질문에는 지금 당장으로서는 확답을 드리기가 어렵다며 백신을 맞은 사람도 코로나십구를 옮길 수 있는가에 대한 자료가 아직 부족한 상태고 이 부분은 올여름을 거쳐 점점 데이터가 쌓일 것이라 본다. 또 해외여행의 경우 다른 나라들의 상황과 규정 등 여러 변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가장 마지막에 해제되는 규제가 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이어 하지만 국내 여행은 백신 인구가 늘어나고 집단 면역이 생기는 등 백신의 효과가 보이기 시작한다면 올해 안에도 조심스럽게 다시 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고 덧붙였습니다.
비씨주 보건당국에 따르면 현재 코로나십구 백신은 일 차 접종으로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면역 효과를 보이고 있으며 실제로 백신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 지난 일월보다 취약계층 쪽에서 발생하는 집단 감염 사태가 약 오분의 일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그러나 아직 비씨주 백신 접종 인구는 비씨주 총 인구의 약 오 퍼센트 정도라며 집단 면역이 형성되려면 아직 한참 더 남았기 때문에 항상 손 씻기, 물리적 거리 두기 등의 방역 활동을 철저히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집단 면역이 형성되려면 최소 육십 퍼센트 인구가 해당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이 있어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씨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자는 이십오만 이천삼백칠십삼 명, 이 중 이 차 접종을 받은 사람은 칠만 삼천팔백팔 명입니다. 백신 관련 데이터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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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컴 비씨씨디씨 닷 씨에이에서 코로나십구 대시보드로 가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토론토는 지난 주말 기온이 영상으로 올라가는 등 봄을 기대하게 했지만 방금 극도의 한파주의보를 발령된 것으로 보아 아직은 조금 더 버텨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의보는 도심에서 영하 십오 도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거나 또는 체감온도가 영하 이십 도 이하로 예상될 때 발령되는데요. 특히 오늘 밤 최저기온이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 체감온도는 이십 도 정도로 매우 쌀쌀하겠습니다. 캐나다 환경부에 따르면 최고온도는 일 도임에도 불구하고 월요일 오후까지 기온이 체감 영하 십칠 도로 느껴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현재 토론토에는 최고 시속 팔십 킬로미터의 강풍이 불면서 기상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오후와 저녁에도 구름이 잔뜩 끼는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환경부는 강한 바람은 가벼운 물체가 날아다니게 하고 나뭇가지를 부러뜨리며 재산이 손상되게 할 수 있습니다. 정전 또한 가능합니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다가오는 일요일의 예보는 현재 육 도의 높은 기온과 구름이 뒤섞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주말에는 날씨가 다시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토론토시는 한 달 사이 토론토 과속 카메라에서 이만 이천 건의 티켓이 발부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이월 토론토의 오십 대의 자동 속도 측정 카메라는 총 이만 이천백팔십 장의 티켓을 발행했으며 특히 엘리자베스 스트리트 인근의 스탠리 애비뉴에 위치한 카메라 한 대에서 전체의 십삼 퍼센트에 달하는 이천팔백팔십팔 장의 티켓이 발행되었습니다. 또한 십이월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벌금을 받은 운전자는 칠백십팔 달러의 벌금을 받았는데 규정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인 스카보로의 맥코완 로드 부근에서 구십구 킬로미터로 과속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참고로 자동 속도 측정 카메라로 티켓을 받은 운전자들은 벌금이 부과되며 벌점은 받지 않습니다. 토론토시의 발표에 따르면 십이월에 속도 위반으로 벌금을 받은 운전자 중 이천오십칠 명이 이전에 과속한 경험이 있는 재범자였으며 특히 이토비코의 한 운전자는 두 곳에서 속도 위반을 해 열다섯 장의 티켓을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존 토리 시장은 보행자와 자전거 이용자를 포함한 모든 주민을 보호하기 위해 과속 단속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토론토의 자동 속도 측정 카메라는 작년부터 시행된 프로그램으로 학교 부근의 community safety zone에 과속과 추돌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지역에 카메라를 설치한 것입니다. 토론토시는 이 프로그램은 도로 안전을 높이고 제한 속도를 준수해야 할 필요성을 인식시키기 위한 방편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토론토의 피어슨 공항이 공식적으로 북미에서 사 년 연속 최우수 공항에 선정되었습니다. 국제공항위원회 에이아이씨에 따르면 피어슨은 북미에서 사천만 명 이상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공항으로 선정되었으며 최우수 위생 조치가 적용된 공항이기도 합니다. 에이아이씨는 처음으로 공항에 도착한 승객들을 대상으로 서른네 개의 주요 지표를 조사하여 판별한다고 위원회는 말했습니다. 최우수 위생 조치에 대한 수상은 마스크 착용, 제한된 터미널 제한, 자외선 소독 등이 포함된 위생 관련 프로그램에서 좋은 결과를 나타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조치 외에도 토론토 피어슨 국제공항에서는 모든 국제 여행객에게 코로나 바이러스 시험을 의무화했습니다. 토론토 공항은 이천십구 년에 오천만 명 이상의 승객을 모았으며 캐나다에서 가장 붐비는 공항으로 선정된 바 있으며 승객들의 비행에 따른 스트레스를 완화하기 위해 치료용 강아지들을 도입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이 화이자 바이오엔테크의 코로나십구 백신의 일반 냉동고 이 주 보관을 승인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십오일 에프디에이는 성명서를 통해 화이자 바이오엔테크의 코로나십구 백신 냉동 원액을 섭씨 영하 이십오에서 영하 십오 도 사이에서 이 주까지 보관 배송하는 것을 승인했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온도로 보관이 가능하다면 일반 약국 냉동고에서도 보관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전까지 에프디에이는 화이자 백신 원액 보관 배송 온도와 기간을 섭씨 영하 팔십 도에서 영하 육십 도 사이로 최대 육 개월까지로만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이십오일 발표로 미국에서는 좀 더 높은 온도에서 보관 및 배송이 가능해지며 백신 보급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화이자가 지난주 백신 냉동 원액을 일반 냉동고에 보관해도 안전하다는 자료를 제출했기 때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단 에프디에이가 허가한 품목은 냉동된 백신 원액으로 접종을 위해 해동된 백신이나 접종을 위해 해동되고 식염수와 희석된 백신 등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경우에는 냉장 온도에서 각각 최대 오 일 및 여섯 시간까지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관계자는 이번 결정으로 화이자 백신 원액을 더 완화된 조건에서 배송 보관할 수 있게 됐다며 백신 접종소에서 극저온 보관 장비를 갖춰야 하는 부담을 덜어 더 많은 곳에서 접종이 수월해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